같이 고백합니다. 아멘 할 때 믿음의 문은 열립니다. 아멘 할 때에 축복의 문은 열립니다. 아멘 할 때에 기적의 문은 열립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이유를 보니까 다른 게 없더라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뭐죠? 믿음에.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요즘 우리 수요일 날 사도교육을 통해서 창세기 22장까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 그렇게 대단하거나 와, 이 사람을 본받아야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은 육신적인 모습에는 그다지 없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때론 잘못함에도 불구하고 때론 그릇된 길로 갈 때도 있어요. 잘못된 판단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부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 믿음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무던히 무던히 애쓰며 나아갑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멘의 신앙이거든요. 내 생각과 좀 달라도, 내 계획과 좀 달라도, 내가 지금 추구했던 상황과 좀 다른 형편이 있더라도 아브라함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멘 합니다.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멘을 했다는 겁니다. 예은아, 뭐 했다고요? 아멘을 했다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아멘만 잘해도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2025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또한 찬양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맞아요, 저 아멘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아멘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보시면서요, 아멘으로 승리합시다. 오늘 제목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옆 사람에게 물어보시면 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아, 왜 이런 걸 물어보세요? 이럴 수도 있죠. 행복하십니까? 라고 말하면요, 많은 사람들이 예, 할렐루야, 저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김경희 권사님 그러실 것 같아요. 행복하십니까? 예, 아, 저 행복해요. 저 행복해요. 라고 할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에게 근데 당신 행복합니까? 라고 말할 때, 그런 걸 물어볼 때, 갑자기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글쎄요. 생각해 봐야 하거든요. 내가 지금 행복한지 안 한지를 생각해 보겠다는 거예요. 이 생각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떠한 조건을 지금 가지고 있지? 난 지금 뭘 가지고 있지? 난 뭘 소유하고 있지? 내가 무언가를 소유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형편을 가지고 있다면 나 행복해요 라고 말합니다. 이천중앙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한 장로님께서 저한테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가 더 행복했대요.
그분하고 같이 청년들과 함께 캄보디아를 다녀왔거든요. 그 캄보디아를 다녀오니까 자신들이 커나가던 시절, 그분이 한 60년, 70년대 그때를 보면서, 그때를 생각하면서 그 아이들의 형편과 처지를 보니까 자신이 어렸을 때 성장하던 모습, 그 성장하던 모습을 보면서 그때를 기억해 보니까 그때가 더 행복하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분은 많은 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때는 먹고 살기도 힘들었고 가족들끼리 그 짜만한 집에서 형제들이 다 같이 막 아웅다웅 살고 누가 맛있는 반찬 더 먹을까 하면서 막 하는 그런 시대. 근데 그때는 순수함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행복합니까? 라고 말할 때 그럼 나는 뭘 가지고 있지? 이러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행복이라는 것은요, 감정의 영역입니다. 소유를 얼마큼 했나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 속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 마음의 심령을, 은혜의 심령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면요, 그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요, 그는 많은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당하고 죽을 뻔한 상황을 만나기도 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셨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는 정말로 행복한 삶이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삶. 야, 내가 예수님을 믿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거야. 나에게는 거룩한 천국의 소망이 있어 라는 믿음이 있다 보니까요, 그는 고난을 만나고 환난을 만나고 역경을 만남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음을 여러 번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인해서 여러분은 행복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40장 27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행복 안 해요. 행복 안 한 게 뭐라고 말하는 거죠? 행복의 반대말? 아, 저 불행해요. 아, 저 불행한 것 같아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뜻이 뭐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하나님이 져주는 사람들이에요. 저희 아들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아빠는 누나만 좋아하는 것 같대요. 아니야, 나는 아들을 더 사랑해. 아들을 더 사랑해. 공식적으로 얘기합니다. 나는 아들을 더 좋아. 근데 아빠는 말과 행동이 다른 것 같대요. 그러면서 누나한테는 꼼짝 못한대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 그러면데 왜 그럴까? 무엇 때문일까? 그냥 져주는 거예요, 제가. 좀 못마땅한 것도 있고 왜 쟤는 저럴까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걔한테는 져줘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 볼 때에 아빠는 누나만 사랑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나는 너를 더 사랑하고 너를 더 사랑해. 얘는 별로 그렇게 안 사랑해. 근데 져준단 말이에요. 져주는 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이겼어. 네가 이긴 거야. 그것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져주는 인생 얼마나 행복한 인생인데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빚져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면 알았어 알았어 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청 사랑해 주셨어요. 그런데 27절 볼까요? 27절 같이 읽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기셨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야, 너희 어찌 나한테 이렇게 말해. 이스라엘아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말해. 근데 그 말하는 내용을 보니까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좀 말이 어렵지요. 그래서 좀 쉬운 새번역으로 한번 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누가요? 야곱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 나의 사정도 모르셔요. 내 형편도 몰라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권리, 축복의 권리를 왜 주시지 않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요. 우리도 이런 고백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저 사람 기도는 잘 들어주는 것 같은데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은 축복해 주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축복이 없어요? 하나님, 저 사람은 좋은 환경에 태어난 것 같은데 왜 나는 좋은 환경이 아닌 거예요? 제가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하나님께 원망했던 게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왜 우리 집은 이렇게 가난해요? 왜 저 사람은 저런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나는 그래요? 쟤는 믿음 생활도 안 하는데 나는 믿음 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우리 가정은 이래요? 하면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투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 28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야야야, 너는 왜 알지 못해? 너 듣지 못했니? 들었잖아. 너 알고 있잖아.
너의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땅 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피곤하지 않으셔, 곤비하지 않으셔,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야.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는 거죠. 29절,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피곤한 자에게 뭘 주신대요? 능력을 주신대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누구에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곱 족속에게 하나님이 그런 걸 주셨대요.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지금 피곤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들은 무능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 야곱은 피곤해요? 무능해요? 뭐 때문일까? 이게 문제인 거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는 경험하지 않는 것 같다? 누구의 문제일까? 하나님 문제일까? 나의 문제일까? 여기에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무능하실까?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들의 사정을 모르실까? 너희들의 정당한 권리를 하나님이 모르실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 않느냐? 하나님은 너희에게 들려주지 않았느냐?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 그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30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져 쓰러지되. 맞아. 소년이라도 피곤해. 그리고 곤비해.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져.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능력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이제 결론을 얘기해요. 왜 너희들에게는 피곤하니, 힘드니, 어려우니? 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숨겨졌다고 생각하니? 왜 너희들의 사정을 모른다고 생각하니? 왜 너희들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데? 중요합니다. 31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오직 뭐 하는 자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뭐 어떻게 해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며. 여러분, 독수리 몸집이 큽니다. 이 몸집 큰 독수리가 날기 위해서는요 필요한 게 있더라고요. 이 독수리가 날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요 바람입니다. 바람이 불어줘야 이 큰 날개를 펴고 그는 훨 날아다닙니다.
만약에 자기가 자기 힘으로 열심히 날아오른다면요, 이 몸무게 때문에, 등치 때문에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런데 이 독수리는요, 거의 날갯짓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의 큰 이 날개만요, 훅 피면요, 바람의 이 영향 때문에, 물론 상륙하기 위해서는, 올라가기 위해서는 날갯짓을 해요. 그러나 이 바람 위에 서 있는 이 독수리를 보면요, 그냥 날개만 쫙 펴서요, 훅 다녀요. 그냥 자기 힘으로는 힘이 빠지지만 바람의 힘을 얻고 날아가면요, 이 독수리는 정말로 먼 곳까지 그냥 바람의 힘을 가지고 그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해결하려 하고 내가 애쓰고 내가 노력하면요, 우리는 지쳐 넘어집니다. 신앙생활도 내가 하려면요, 우리는 힘들어 못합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내 힘으로 달려가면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이 불어주시는 성령의 바람을 힘입고 우리가 날개를 쭉 피면요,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피곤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대지를 날아다니면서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일어섭니다. 할렐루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여호와를 뭐 하는 자요? 앙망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앙망이란 건 무엇이냐? 히브리어로 보니까 카바, 그냥 한번 따라 보셔야 합니다. 카바, 카바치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카바. 이것이 앙망한데요. 이 앙망이라는 단어를 보면 세 가지의 의미를 한번 찾아봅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 앙망한다는 건 무엇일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뭘 얻는다고요? 새 힘을 얻는데요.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앙망이 무엇이냐? 세 가지만 보려고 하는 거예요. 첫째, 같이 합니다. 시작. 단단히 묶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앙망한다, 카바라는 것은요, 단단히 묶는다. 어디다 묶을 건데요? 내 인생을 어디다 묶겠습니까? 썩어지는 동아줄에 내 인생을 묶어버리는 순간 그들은 올라가다가 떨어지더라고요. 우리의 인생이 누구에게 묶여 있느냐는 너무 중요합니다. 왜요? 우리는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연약한 인생이 강하신 하나님께 묶임 받는 순간 우리는 강해집니다. 종이는 약해요. 그러나 이 종이가요, 벽에 붙어지면요, 이 종이는 찢을 수가 없습니다. 찢기지도 않습니다. 그냥 거기에 붙어 있습니다. 강하게 붙어 있습니다. 우리는 상처받고 찢기는 인생인데 우리의 인생이 강하신 하나님 앞에 단단히 묶임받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강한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연약한데 하나님은 강하셔서 우리가 현실을 이겨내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 묶임받는 인생이 나의 삶을 여호와께 묶어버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둘째로는 뭐죠? 간절히 기대는 것을 의미합니다. 카바.
이것은 간절히 기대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올 것을 믿고 간절히 기다리는 믿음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 말씀한 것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갈멜산에 올라갔던 엘리야, 그는 간절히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대는 거예요. 비가 온다 했거든요. 그런데 하늘에 구름이 있었대요? 없었대요? 하나도 없었대요. 그러면서 이 엘리야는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실 겁니다. 사람들이 이 아무 구름도 없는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엘리야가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실 겁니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무슨 생각이 있을까요? 미쳤네? 이렇겠죠. 왜? 큰 비는요, 먹구름이 와야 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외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큰 비가 옵니다. 큰 비가 옵니다. 큰 비가 옵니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갈멜산에 올라가서 그는 간절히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비를 내려주세요. 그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릎 사이에 얼굴을 숨기고 대고 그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을 뭡니까? 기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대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을 기대지 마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농부가 비를 기다리듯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같이 하나님 내 인생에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앙망한다는 거예요. 기대는다는 거예요. 그것도 따라합니다. 간절히 기대는 것, 그냥 대충 기대지 마시고 주님, 내가 간절히 주님을 찾습니다. 할렐루야. 셋째, 뭐죠? 견디며 머무는 것입니다. 앙망한다는 것은 견디며 머무는 것이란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버티며 인내하는 것. 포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견디면서 머무는 것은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견디며 머무는 인생은요, 따라합니다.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견디며 머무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믿잖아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자리에 견디면서 머무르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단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정말로 될까? 되겠어? 야, 현실을 생각해봐. 지금 상황을 봐. 되겠어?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요, 견디면서 머뭅니다. 이 자리가 하나님이 역사하는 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요즘 새벽에 읽는 말씀이 에스겔이잖아요. 에스겔이 포로가 된 이후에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5년의 시간이 질렀습니다. 그는 5년의 시간 동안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더라고요. 그것이 어디입니까? 그발 강가였지요. 이 에스겔이 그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아니하고 아무런 응답도 없었다니까요. 아무런 계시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5년의 시간을 꾸준히 그발 강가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럴 때 30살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특별히 에스겔에게 임하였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는 믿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견디며 머무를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이루어집니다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일의 회복과 치유를 기대하며 견디며 머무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어떻게 하신대요? 새 힘을 주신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어떠한 사람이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여호와를 단단히 묶임받은 사람, 여호와를 간절히 기대는 사람, 여호와께 견디며 머무는 사람. 옆 사람 보시면서요, 그게 저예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여러분에게 독수리 날개치듯 새 힘을 주시고 그 사람에게 정말로 뛰어도 지치지 아니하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는 거룩한 인생, 바로 그 인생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나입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보세요. 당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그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